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일까요? 아마 이 말을 듣고 의아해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당연히 다윗의 자손이지 거기 무슨 의문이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표면상은 맞습니다. 예수님은 인간 혈통상 다윗의 자손이셨습니다. 신약 성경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 부르는데 별 거부감이 없고 나아가 합당하고 좋은 호칭으로 여깁니다. 대부분의 설교도 이 호칭을 긍정적으로 해석합니다. 직접 들은 두 개의 설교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첫 설교는 마태복음의 두 맹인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설교자는 이들이 예수님을 가장 먼저 다윗의 자손이라 고백했기에 매우 통찰력 있는 신앙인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이들의 깨달음이 아주 중요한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설교는 좀 독특한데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갈 때 시므이가 나타나 비난했지만 그냥 넘어간 이유로 그의 온유와 겸손함을 들었습니다. 이어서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고백할 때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도 그를 불쌍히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처럼 다윗의 자손이란 개념 속에는 온유와 겸손이 가득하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과연 이런 설교가 가능할까요? 다윗이 온유하고 겸손해서 시므이를 용서했다는 것이 옳은 내용일까요? 매우 편향적인 시각입니다. 비록 다윗이 그 자리에서 시므이를 그냥 두었지만 다윗은 죽기 전 솔로몬에게 시므이의 이름과 집안까지 거론하면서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열왕기상 2장 9절 라고 명령합니다. 섬뜩한 유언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시므이를 평생 응어리로 품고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결론이 난 사건을 가지고 온유와 겸손을 말하기는 힘듭니다. 설교자는 그럴듯한 깨달음이 번뜩여도 섣불리 말해서는 안 됩니다. 관련 구절들을 최대한 찾고 검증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도 허술하여 구멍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이 설교를 들은 청년이 찾아와서 그러면 다윗은 왜 솔로몬에게 시므이를 죽이라고 유언했나요? 라고 물으면 뭐라고 답할 것입니까? 왜 마귀처럼 따지고 교회에 분란을 일으키느냐며 쫓아낼 것입니까? 지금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세상이 교회를 손가락질하는 이유는 이런 행태의 결과입니다. 과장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알 것입니다.
성경을 제대로 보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함부로 칭할 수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당사자인 예수님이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공식적으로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다 라고 발표하셨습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마태복음 22장 45절. 이 선언은 공관복음 세 권에 모두 등장하는데 이 말씀에 바리새인들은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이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혹자는 요한복음에 이 선언이 없다고 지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거기는 더 살벌한 가르침이 나옵니다. 공관복음은 최소한 인간의 족보상으로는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인정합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의 예수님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공관복음을 뛰어넘는 철저한 거부입니다. 이처럼 네 권의 복음서가 모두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도 그만 우겨야 합니다. 믿음은 진리를 따르는 것이지 고집과 편견을 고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 아닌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마태복음 22장 45절. 이 가르침 속에는 예수님의 선재성이 들어있습니다. 다윗이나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예수님은 존재하셨습니다. 그분은 초월적 존재입니다. 혈통과 집단에 속한 분이 아니라 오히려 그 모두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1장 3절. 기독교는 유대교가 아닙니다. 유대인의 성경은 옛 언약, 즉 구약입니다. 엄밀히 말해 예수님은 유대인의 메시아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기독, 즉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는 종교라는 말입니다. 기독교인 중에 이 사실을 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스스로를 유대인의 후예처럼 인식하고 유대 전통 안에서 기독교를 해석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학자들 중에도 이런 생각을 신선한 것처럼 주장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모두가 그릇되었음을 이미 밝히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고 오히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다. 이렇게 마태복음 22장 45절에 나와 있습니다. 주란 말 그대로 주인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다윗에게 주님으로 섬김받은 분이십니다. 다윗의 기도와 찬양의 대상이셨습니다. 본래 그 대상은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라고 되물으신 것입니다.
아직도 의문이 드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고백이 왜 성경에 이토록 자주 등장하느냐고 말입니다. 여기서부터 제대로 된 성경 읽기가 필요합니다. 복음서의 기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든지 잘 전하려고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따라서 글을 쓸 때 최대한 드라마틱한 강조 기법들을 담았습니다. 이것은 글 쓰는 사람에게 당연한 시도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겉만 핥으면 안 됩니다. 기록자의 의도까지 느끼며 읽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의도에 더 깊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자들에게 영감을 부어주셨으므로 그들의 의도는 곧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이제부터 이것을 의식하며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이런 설교를 들어본 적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두 맹인이 가장 먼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 불렀기 때문에 훌륭한 신앙인이라는 주장 말입니다. 이것은 마태의 기록을 편협하게 본 결과입니다. 마태가 두 맹인에게 이 고백을 가장 먼저 하게 한 것은 색다른 의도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장면이 총 6번 나옵니다. 맨 먼저 부른 자는 두 맹인이었고 그 다음에 무리, 가나안 여자, 또 다른 맹인 두 사람, 예루살렘 입성 때의 무리, 그리고 어린이들이었습니다. 이들이 다윗의 자손을 고백할 때 예수님은 아무 반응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도 이 호칭에 동의하셨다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태의 의도를 잘못 읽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반응은 뒤에 나올 반전을 위한 침묵입니다. 본래 반전은 당연해 보이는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 한꺼번에 뒤집혀야 효과가 큽니다. 성경을 토막토막 읽으면 이것을 제대로 감지하기 힘듭니다. 통째로 성경을 읽어야 제대로 깨닫는데 특히 복음서는 본래부터 한 덩어리의 이야기입니다. 두 맹인이 처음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 고백했던 장소는 갈릴리였습니다. 그들은 고침을 받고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렸습니다. 당연히 온 갈릴리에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소문이 퍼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 같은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치료하셨을 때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다시 고백했습니다. 이로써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소문은 온 갈릴리 구석까지 더욱 널리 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잠시 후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만난 가나안 여자도 주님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로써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고백은 갈릴리 너머 이방 지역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태는 주님께서 이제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말 성경에 이르시니 따르거늘 이라고 번역해서 마치 유대 지경에 무리만 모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무리는 이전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즉 이 큰 무리는 갈릴리의 무리에 유대 지경에서 합류한 무리가 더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작정이셨고 당시는 유월절을 앞둔 상황이어서 이 무리의 인파는 예루살렘을 향해 계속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루살렘의 관문인 여리고를 통과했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마태복음 20장 29절. 이 큰 무리는 더욱 거대하게 확장된 숫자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맹인 두 사람이 나타나 예수님께 다윗의 자손이여를 외치고 치료받은 후 그들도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마태의 의도가 드러납니다. 예수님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가는 무리는 날로 거대해져 전국구화되는 중인데 이 무리의 신앙의 핵심이 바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예루살렘 입성 장면에서 명확히 입증됩니다. 예수님이 드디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거대한 무리는 소리 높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를 신이 나서 외쳤습니다. 이 고백은 사실 다른 복음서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마태복음에만 이 장면에서 무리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고백합니다. 이 역시도 당시 무리의 신앙 고백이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임을 생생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분위기의 정점에 드디어 반전의 폭탄이 투하됩니다. 무리를 이끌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뜬금없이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냐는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쉬운 질문이라 당황했을 것입니다. 당연히 다윗의 자손이고 지금껏 이를 외치며 여기까지 따라오지 않았던가. 하지만 주님은 폭탄 선언을 하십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마태복음 22장 45절. 이것이 마태가 의도한 다윗의 자손 스토리의 전개 방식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가장 먼저 고백한 두 맹인은 통찰력 있는 신앙인이 아니라 잘못된 고백을 전국적으로 확산시키는 시발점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런 구도를 염두에 두면 여섯 번째로 등장한 어린이들의 다윗의 자손 고백도 이해가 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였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적이 없느냐.
마태복음 21장 16절. 이 말씀은 일견 어린이들의 이 고백이 옳다고 인정하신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 속에는 그들의 고백이 온전하지 못하다는 전제가 들어있습니다. 즉, 온전하게 하셨다로 번역한 카타르티조는 본래 고치다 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은 자신을 따라온 무리나 어린이들의 고백이 여전히 젖먹이 수준이고 더 바르게 고쳐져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후에 나온 것이 바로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다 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선언에 무리는 얼마나 놀랐을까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을 외치던 그들은 집단 멘붕에 빠졌을 것입니다. 동시에 50여 년쯤 후 마태복음을 읽던 독자들도 엄청난 반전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 반전은 곧 예수님의 진실한 정체를 그들의 뼈에 각인시켰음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바라던 그 메시아가 아니셨구나. 다윗의 자손은커녕 다윗이 섬기던 선재 초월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을 깨닫는 것이 올바른 신앙이구나 라고 말입니다. 이 목표를 위해 마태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고백을 솜씨 있게 여기까지 끌고 온 것입니다. 이 모두는 그토록 다윗의 자손을 외치며 따라왔던 무리가 결국 바라바를 선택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외치는 장면에서 섬뜩한 종지부를 찍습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고백하는 신앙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보여주는 또 다른 반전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은 마태와 전혀 다른 방식을 사용하면서도 절묘하게 동일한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고백하는 장면이 딱 한 번 나옵니다. 오직 여리고의 맹인 바디매오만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바디매오는 매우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사람들의 꾸짖음에도 주눅들지 않고 주님을 찾으며 유일한 재산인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옵니다. 그리고 주님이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고 하셨음에도 가지 않고 예수를 길에서 따랐습니다. 이처럼 바디매오는 마가복음의 다른 병자들보다 남달리 긍정적이고 자세하게 등장합니다. 심지어 병자들 중 드물게 본명까지 소개됩니다. 이것은 바디매오를 독자들과 특별히 긴밀하게 연결시키려는 목적입니다. 따라서 당시에 마가복음을 읽던 초대교회 신자들은 바디매오에게 특별한 호감을 느끼고 자신과 동질화시킵니다. 바디매오가 두 번이나 크게 소리질러 외친 다윗의 자손이라는 고백 역시 뇌리에 깊이 남습니다. 이 사건 이전에 한 번도 안 나왔던 고백이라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도 긍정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 자신도 이 고백에 아직 가타부타 말씀이 없으시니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다가올 반전의 서막이었습니다. 바디매오가 고침을 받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묘사는 이후로 그 곁에 바디매오가 함께 있었다는 암시입니다. 가라 하셨는데도 떠나지 않고 끝내 따라갔습니다는 묘사가 이를 강화시킵니다. 하지만 그는 곧 천지가 개벽할 가르침 앞에 서게 됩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다 라고 선언하셨을 때 누가 가장 큰 충격을 받았을까요? 이야기의 흐름상 당연히 바디매오입니다. 그는 마가복음에서 유일하게 다윗의 자손을 두 번이나 외친 인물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역할을 바디매오에게만 맡기기 위해 마가는 예루살렘 입성 때 무리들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하지 않고 그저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라고만 외쳤다고 기록했습니다. 처음에 바디매오는 자신이 다윗의 자손을 고백한 후 고침을 받았으므로 이것이 진리임을 믿어 의심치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순간에 모든 것이 깨뜨려졌고 이로써 그는 급속히 다음 단계의 신앙으로 성숙했을 것입니다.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신앙으로 말입니다. 바디매오의 충격은 당연히 마가복음을 읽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바디매오의 긍정적인 모습에 동화되었다가 그와 함께 온전한 깨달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까지 묘사한 내용은 마가복음에 직접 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실히 복음서를 읽는다면 충분히 수반 가능한 상상입니다. 마가는 이 목표를 위해 바디매오라는 인물을 소개하고 그에게만 다윗의 자손이라는 고백을 맡긴 것입니다. 이상에서 드러난 마태와 마가의 의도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다 라는 사실이 기독교 신앙의 이토록 중대함을 입증합니다. 복음서 기자들은 이 사실을 교회에 각인시키려고 힘을 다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세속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영적인 구원자이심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로마 식민지 상태에서 해방과 평안을 기원하던 유대인들은 다윗 왕조의 부활을 꿈꿨습니다. 그러니 메시아가 당연히 다윗의 자손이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핵심은 이런 물질적 구원에 있지 않습니다. 마태는 참된 구원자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을 이미 밝히고 시작했습니다. 이 사실을 다시 초대교회에 강조한 것입니다. 현세의 구원을 탐하지 말고 영원한 구속자를 바라보라고 말입니다. 아직도 찜찜한 분들을 위해 마지막 증거를 제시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을 멋모르고 자주 사용하지만 초대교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제외하면 이런 표현이 신약 성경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의도적으로 이 표현을 피했다는 증거입니다.
물론 아니라고 반박하실 분이 계실 것입니다. 복음서 외에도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나오는 장면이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공관복음서에서 유대인들이 사용하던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휘오스 디위드입니다. 휘오스는 아들이라는 뜻이지만 자손으로도 번역됩니다. 그런데 이 헬라어 표현은 지금 찾아본 구절들 말고는 신약 성경 어디에도 안 나옵니다. 다만 아래에 언급한 5군데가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먼저 계시록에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여기서 자손으로 번역된 단어는 휘오스가 아니라 게노스입니다. 게노스는 혈통상의 자손을 의미하는데 마태복음 1장 1절에 계보와 같은 계통의 단어입니다. 즉 메시아적 의미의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인간의 혈통상 다윗의 족보로 오셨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 표현 직전에 예수님은 다윗의 뿌리임이 먼저 강조됩니다. 이것으로 예수님이 다윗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윗이 예수님께 속했음을 보여줍니다. 즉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그를 존재하게 하신 뿌리요 창조자이십니다. 계시록 5장 5절에도 다윗의 뿌리가 나오는데 이 모두는 지금껏 살펴본 창조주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그 외의 세 군데는 다윗의 씨, 요한복음 7장 42절, 다윗의 혈통, 로마서 1장 3절, 다윗의 씨, 디모데후서 2장 8절입니다. 이때의 씨와 혈통은 모두 헬라어 스페르마를 번역한 것입니다. 스페르마는 본래 씨를 의미하는데 사람의 혈통으로도 사용됩니다. 결국 모두 족보상의 계보를 보여줄 뿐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예수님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다윗의 혈통, 씨라는 표현은 단지 육신적으로 그렇다는 것일 뿐입니다. 그 다음에 즉시 성결의 영으로는, 즉 영적으로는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선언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부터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